자, 월요일에 전해드리는 코너죠. 귀로 듣는 창업정보 시간입니다. 오늘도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와 함께합니다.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내용을 소개해 주시나요?
자, 이번엔 이천이십오 년 스포츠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스포츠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이라니 좀 용어가 낯선데요.
예.
이 스포츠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 어떤 사업인가요?
이 프로그램은 스포츠 산업의 분야 창업기업의 투자 유치 및 역량 강화, 시장 진출 확대, 그리고 일자리 창출을 목적으로 하는 정부 주도 사업입니다.
네.
그러니까 스포츠가 들어갔기 때문에 스포츠 용품이나 컨설팅, 코칭, 그다음에 시설 대여 사업이 전부 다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
음.
예를 들어 작년에 비슷한 프로그램을 참여한 한 스타트업이 체계적인 멘토링과 IR 컨설팅 덕분에 투자 유치에 성공해서 빠른 성장의 발판을 마련한 사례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스포츠 용품부터 다양한 분야의 스포츠 산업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인데 accelerating이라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이게 accelerating이라는 게 이제 엑셀처럼 밟으면은 나간다는 뜻이잖아요.
네.
이게 이제 회사를 키우는 과정 중에 하나인데요.
음.
초기에는 이제 벤처 투자자, 이제 엔젤 투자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소기업 레벨. 이제 이제 엔, accelerating은 이제 중견기업 사이즈까지 키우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키운 다음에 이제 벤처 캐피탈이라고 대기업 사이즈까지 키우는 편, 그 쪽에다 넘기는 과정에 있는 것을 accelerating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분야의 운동 산업이 좀 관심을 받고 있는 시기지 않을까 싶은데 스포츠 산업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어, 스포츠 산업은 계속 성장하고 있는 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요즘 노인 인구가 많이 늘다 보니까 노인들에 관한 운동과학이라든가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요즘은 여유가 있으면 건강을 위해서 러닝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과학적인 스포츠 산업에 대해서 전반적인 상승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스포츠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 이 사업의 주요 목적은 뭔가요?
자, 주요 목적은 창업 후 칠 년 미만, 신산업 분야는 십 년 미만의 기업이 자신의 기술과 아이디어를 사업화하는 데 필요한 투자 유치 역량을 강화하고 스포츠 산업 내에서 경쟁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헬스케어 스타트업은 맞춤형 아이알 교육을 통해 투자자와 소통 방식을 개선해서 그에 말 성공적으로 투자를 유치한 바 있습니다.
네, 스포츠 산업 관련 스타트업 창업을 하고 있다면 이 사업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구체적인 지원 대상 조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지원 대상은 스포츠 산업 분야에서 창업한 지 칠 년 미만의 기업입니다. 뭐 예를 들어 인공지능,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 등 신산업 분야는 십 년 미만까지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창업 이 년 차의 스포츠 테크 기업이나 오 년 차의 헬스케어 스타트업 등 모두 지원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총 몇 개의 기업을 선정하는 건가요?
총 오십사 개가 선정될 예정입니다. 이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은 창업 후 삼 년 미만의 젊은 기업들에게 우선 배정됩니다.
음.
젊은 스타트업들에게 더욱 큰 성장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배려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네, 그렇다면 지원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도와주는 기간이죠. 지원 기간은 협약 체결 시점 사월 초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약 구 개월간 진행됩니다. 이 기간 동안 기업들은 체계적인 멘토링, 교육 그리고 네트워킹 기회를 통해 사업화를 추진할 수 있습니다.
네, 스포츠 기업, 스포츠 산업 분야의 창업 기업을 확장시키기 위한 다양한 지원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지원금은 어느 정도로 지원이 될까요?
선정기업은 평균 오천오백만 원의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범위 내에서 차등 지원됩니다. 예를 들어 실제 사례에서 한 스타트업이 오천만 원 지원을 받아 사업 모델 개선과 마케팅 강화에 성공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지원금을 지급받을 때 기업이 부담해야 되는 비용도 있다고요?
예, 자부담 비율이 있습니다. 지원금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은 기업이 자기 부담금으로 납부해야 합니다. 따라서 지원금을 받더라도 일부는 자체 투자로 보충해야 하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네, 이번 사업에 선정이 돼서 지원금을 지급받았을 때 이 지원금을 사용할 수 없는 항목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이 지원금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건가요?
뭐 인건비, 회의비, 출장비, 자산 취득비 등 사업화와 직접 관련 없는 항목에는 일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한 기업이 교육 프로그램 및 아이알 컨설팅 비용에 집중 투자하는 사례가 있었는데 이와 같은 지원금 사용도는 명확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프로그램에는 이 스포츠 산업 분야 창업 기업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분야의 엑셀러레이터가 또 참여를 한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곳들이 이번 사업에 참여를 하는 건가요?
자, 이번 프로그램은 씨엔티테크, 와이앤아처, 한양대학교 기술지주회사, 그리고 로우파트너스 등 총 네 개의 엑셀러레이터가 참여합니다. 각 기관은 고유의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다양한 지원 혜택을 제공합니다.
음, 네 곳의 기관에서 특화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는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씨엔티테크라는 곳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씨엔티테크는 다분야 융복합을 통한 초격차 스포츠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온라인 기업 진단, 공통교육, 일대일 멘토링, 아이알 컨설팅과 더불어 오프라인 네트워킹 및 데모데이를 통해 실제 투자자와의 만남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A 스타트업은 이 프로그램의 온라인 진단과 전문가 매칭을 통해 사업 방향을 구체화하고 데모데이에서 투자에 대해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아 성장의 발판을 마련한 적이 있습니다.
네, 뭐 멘토링부터 기업 간 네트워킹 등을 돕는군요. 두 번째로 와이앤아처라는 곳에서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 이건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자, 와이앤아처는 아처스 히어로 시즌 나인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 기술, 이 프로그램의 경우 혁신기술 융복합 스포츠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한 맞춤형 프로그램입니다. 팁스 연계, 직접 투자, 모의 아이알, 그리고 국내외 데모데이 및 홍보 지원 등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뭐 비스타트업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글로벌 데모데이를 통해서 해외 투자자와 네트워킹에서 시장 진출에 성공한 바가 있습니다.
음. 네, 국내 스포츠 스타트업들이 해외에 또 기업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또 한양대학교 기술지주회사에서도 지원을 한다고요?
예, 한양대 프로그램인 이천이십오 스프린트 위드 현 이 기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스포츠 혁신기술 융복합 및 신사업 분야에서 집중하여 직접 투자, 체계적인 멘토링 그리고 에이씨브이씨 대상 아이알 행사와 데모데이를 운영합니다. C기업은 한양대의 체계적인 멘토링 덕분에 기술 개발과 사업 확장을 동시에 이뤄내며 기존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엑셀러레이터로 로우 파트너스가 스포츠 액셀러레이톤 삼 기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하는데 여기선 어떤 지원이 제공되나요?
그러니까 로우 파트너스는 기업 수에 맞춘 맞춤형 accelerating을 제공합니다. Two track 멘토링, 일박 이일 워크숍, 투자자 초청 데모데이, 그리고 우수 참여 기업에 대해서 이억 원 내외의 직접 투자 및 팁스 연계 지원 등을 주요 혜택입니다. 여기선 또 D기업이 워크숍과 데모데이를 통해 투자자와 직접 만남의 기회를 얻어 실질적인 투자 유치에 성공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이번 사업에 선정이 되면 이 네 개의 프로그램 모두 참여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이 중에 한 군데에서 선정이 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각 이 엑셀러레이터별로 제공하는 이 특화 프로그램들 좀 어떤 것들인지 좀 짚어주실까요?
자, 각 엑셀러레이터는 고유의 장점을 살린 맞춤형 지원을 제공합니다. 씨엔티테크는 온라인 진단, 일대일 멘토링, 아이알 컨설팅과 투자자 네트워킹을, 와이앤아처는 혁신기술 융복합, 모의 아이알, 글로벌 데모데이 및 홍보 지원을, 한양대에는 체계적인 멘토링 및 투자 아이알 지원, 로우 파트너스는 two tracks 맞춤 멘토링과 일박 이일 워크숍 그리고 투자 연계 지원을 제공합니다. 실제 참여 사례들을 보면요. 각 기관의 특화 프로그램을 통해 기업들이 자신에게 맞는 지원을 받아 구체적인 성장 전략을 수립한 사례가 다수 있었습니다.
네, 이 스포츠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 지원 대상과 조건이 똑같을까요?
아, 약간 다릅니다. 이게 뭐 같은데 지원 자격은 스포츠 산업 분야 창업기업 중 업력이 칠 년 미만인 기업이고 인공지능 및 신사업 분야의 십 년 미만까지 지원 대상이 포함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보통 삼 년 미만의 뭐 창업 삼 년차 스포츠 웰니스 기업이나 육 년차의 디지털 콘텐츠 기업이 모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육 년이 됐어요. 창업한 지가 십 년 미만이 돼서. 그런데 인공지능으로 뭐 이 사람의 어떤 그 스포츠를 측정해가지고 알려준다. 그러면 이제 십 년 미만도 되지만 만약에 기존에 있었던 뭐 헬스라든가 스포츠 용품이라든가 기존에 있던 거는 보통 삼 년 미만 것이 채택이 되겠죠.
음, 네.
이번 이 네 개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 신청 기간과 방법도 전해주실까요?
신청 기간은 이달 십칠일부터 시작이 됐고요. 다음 달 사일 오전 열한 시까지입니다. 시간이 재밌더라고요. 다시 한번 확인했는데 오전 열한 시가 마감이에요. 신청은 스포츠 산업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기업 회원 가입 후 신청서를 작성하고 관련 서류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네, 프로그램 신청할 때 준비해야 되는 필수 서류도 있다고요?
자, 사업계획서, 사업등록증 사본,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서나 기타 매출 증명, 그리고 사업장 자격 취득자 명부 등이 있습니다. 이 꼼꼼하게 서류를 내지 않으면 서류에서 탈락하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고 내셔야 될 겁니다.
네, 어떤 기업들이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지 궁금한데 평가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뭐 다른 프로그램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일 차가 서류평가, 이 차가 대면 발표 심사로 이루어집니다. 서류평가를 통해 발표평가 대상자를 선정하고 이후 전문가들이 직접 대면해서 기업의 역량과 사업계획을 심도 있게 평가합니다. 씨엔티테크의 경우 서류 결과 발표가 삼월 십칠일, 대면 심사는 삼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진행됩니다.
네, 평가 항목은 어떤 요소들일까요?
사업 역량, 사업 계획, 사업 모델, 그리고 기대 효과 등 총 백 점 만점 체제로 진행됩니다. 각 항목에 대해 구체적인 점수를 부여하며 우수한 평가를 받은 기업이 추가 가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네. 특별 가점 요소도 있다고요?
팁스 선정 이력이나 국민체육진흥공단 창업지원 사업 수료 이력 등이 있을 경우 서류평가 시 플러스 삼 점의 특별 가점이 부여됩니다. 실제로 한 기업은 이러한 가점을 최종 심사에서 큰 이점을 얻은 사례가 있죠.
아, 네. 가점 요소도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이번 이천이십오 스포츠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 신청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을까요?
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타 정부 지원 사업과 중복 지원 여부, 그리고 서류의 누락이나 부적합한 기재, 그리고 공고문에 명시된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야 됩니다. 실제 사례로 서류 기재 누락이나 부족, 부정확한 정보 제출로 지원이 취소된 사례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또 앞서서 이 지원금을 사용할 수 없는 부분도 있다고 짚어주셨는데 다시 한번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자, 마찬가지로 뭐 인건비, 회의비, 출장비, 자산 취득비 등은 사용이 제한됩니다. 근데 이게 왜 얘기를 하냐면 실제로 모르고 썼다가 이게 나중에 드러나가지고 취소가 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기록을 하셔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프로그램에 선정이 된다면 지원금을 쓸 수 없는 부분 어떤 게 있는지 꼼꼼히 확인을 또 하셔야겠습니다. 어, 이번 스포츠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 전체 지원 혜택과 함께 또 실제로 잘 이 사업을 활용한 사례도 저, 전해주실까요?
자, 이번 프로그램은 평균 오천오백만 원의 지원금과 함께 각 엑셀러레이터별 맞춤형 멘토링, IR 컨설팅, 온오프라인 네트워킹, 데모데이, 그리고 후속 투자 연계 지원 등 다각도의 혜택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로우 파트너스의 한 스타트업은 일박 이일 워크숍을 통해 사업 모델을 구체화하고 데모데이에서 투자자와 만남을 통해 약 이억 원의 직접 투자를 이끌어낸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많은 관, 각광을 받고 있는 스포츠 산업 분야 지원 프로그램인 이천이십오 스포츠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끝으로 오늘 전해주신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실까요?
네, 이천이십오 년 스포츠 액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은 스포츠 산업 창업 기간 칠 년 미만, 신사업 분야는 십 년 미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칠일부터 삼월 사일 오전 열한 시까지이며 지원은 스포츠 산업지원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접수됩니다. 지원금은 평균 오천오백만 원, 각 액셀러레이터, 씨엔티테크, 와이앤아처, 한양대 로우파트너스 등은 각각 별로 특화된 맞춤형 멘토링, IR 컨설팅, 네트워킹 데이, 후속 투자 지원 등을 합니다. 평가 절차는 일 차 서류평가, 이 차 대면 심사를 거쳐 최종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에 발표됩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지원을 통해 우수 스타트업들이 실제 투자 유치와 시장 진출에 성공, 성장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음을 기대합니다.
네, 오늘 소개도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